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쿠쿠 필터 3L 정수기 CPWP-D3001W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브리타 마렐라 쿨 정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.4L 대용량의 필터 1개월분까지 포함 50% 놀라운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깨끗한 물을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브리타 마렐라 쿨 정수기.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간편하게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3% 할인된 35,500원으로 막스트라 프로 필터까지. 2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물. 브리타 정수기 플로우 8.2L와 필터 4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% 할인된 가격에 건강하고 맛있는 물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깨끗한 물을 만나보세요. 브리타 정수기 리켈리 2.2L 블루를 17% 할인된 33,000원에 간편하게 직접 설치하고 상쾌한 물맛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.